운명인가 Sicilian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
운명인가 Sicilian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
예, 비 오는 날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이제 소리 질러도 될 것 같던데. 어. 소리 한번 지르자! 나 진짜로 눈물 날 것 같아. 이 정도 아니었잖아요. 진짜 한번 지르자! <laughs>
어, 이런 거구나.
행복해요. 어, 그래요. 자, 만두를 배웁시다. 만두. 우리 입으로도 만두 만두 할까? 좋아요. 하나, 둘, 시작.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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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이따가 우리 노래할 때도 만두, 만두 해야 돼요. 오케이? 어, 좋아요. 그럼 반짝반짝도 입으로 합시다. 하나, 둘, 시작. 반짝반짝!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.
반짝반짝! 반짝반짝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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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시, 시작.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해봅시다.
좋아요.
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
만두 콜롬비아 딤섬
콜롬비아 딤섬, 이탈리아 라비올리,
왔다. Very very delicious. 얌얌얌얌 군만두.
일.
히트.
만두 만두!
만두 할게요. 이 층도 만두.
진짜 큰 목소리로! 만두 만두! 시작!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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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!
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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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반짝반짝! 반짝반짝! 반짝! 아, 노래를 하는 거야! 그냥 노래를 하자! 그냥 노래를 하는 거야!
한 번 더.
다 같이 노래를 해! 노래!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.
오케이! 이것도 같이 부르자! 오케이! 어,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 Salve! 가자!
명사 더 크게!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든 살든 소리 질러! 소리 소리 질러! 다시 다 같이 시작! 진짜 신난다. 앵콜? 앵콜? 잠깐만, 이게 우리 마음대로 해도 되나? 어, 누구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지? 저기 뭐, 뭐요? 사랑? Hero in New York? 노란 장미? 잠깐만, 우리 같이 불러요 그럼. 응. 뭐 할까? 노란 장미 할까? Hero in New York 할까? Hero in New York 같이 할까요? 오케이, Hero in New York 한 번만 해도 돼요? 그냥 주세요. 이게 이 회인데 빨리 주세요. 우리 스태프들은 다 이 회인데 빨리.
아, 약간 나는 지금 문화 충격이야.
어 그래, 빨리 빨리요. 선생님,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 오케이, 같이 불러요. 주인공은 써니보이. 정의롭고 도덕하고 욕심 없는 Hero in New York. 회색 연기 뿌연 에너지 총소리로 하지만 진짜 주인공은 악마 같은 악당이지. 그 이름. 어? 나 틀렸다. 왜 필요해 악마 같은 악. 미안해요. 필요해. 그 이름은 슈츠보세티. 주인공은 써니보이. 여기다. 하지만 진짜 주인공은 악마 같은 악당이지. 그 이름. 소리 질러! 보세티! 괜찮아, 난 죽었으니까. 죽은 걸로 되어 있으니까. 어때요 파파? 보고 계시오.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 파파. 이게 나의 울어 울어. 파파. 결심! 자 이제 악마가 되는 거야. 부친을 살해하고 경제를 추방하는 악마. 소리 질러! 소리 질러! 우리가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소리 한 번만 더 질러. 소리 질러! 오케이, 이제 할 일을 하자. 일로 와. One 동작, two 동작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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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시, 시, 시작. One 동작, two 동작, three 동작, four 동작, 오 동작, 동작, 칠 동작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짱짱짱. 자, 점프. 시작. 점프. 감사합니다. 조심하세요.